하늘 무슨 색깔이에요?
저요? 약간 푸른색? 푸르푸른색. 약간.
비 오려고 그래요?
그런 색. 예. 제가 화성이라서.
아, 마계 도시 3대장 중 하나.
아님, 아님. 빼주셈. 아니, 화성이 제일 착해요. 시골이라서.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시골 인심 모름? 모르나 보네, 시골 인심을. 시골에 안 사셔가지고.
아, 아니, 이게 지역에 대한 그런 감정은 없지만, 유명하잖아요, 화성.
예.
화성, 인천.
아니, 옛날이랑 다름, 진짜. 영화관도 있고, 달라요. 영화관도 있어, 거기. 우리 집에서 한 100m만 나오면 영화관일걸?
아, 죽었다.
아, 발전기 돌리고 죽어요, 죽을 거면. 죄송한데, 잠깐만. 내가 살려줄게. 발전기 돌리고 죽어. 아시겠죠?
아니, 발전기를 돌리고 싶어도 그렇게 안 도와줘. 사람들이 자꾸 끌고 오잖아.
뭔 소리야?
아, 맞다. 찰리님, 레포데 있어요?
예. 있죠?
아, 레포데 있어요?
예.
어, 왜 근데 같이 하자고 안 해요?
레포데?
네.
근데 레포데는 뭔가 4인큐 해야지 재밌을 것 같아. 2인큐 별로일 것 같아, 왠지. 그 버그도 있잖아.
어차피 방파면 사람들 들어오잖아요.
아, 근데 그 버그도 있잖아요. 레포데가.
버그 있으면 안 해요? 뭐, 모든 게임 다 버그 있지.
아니, 그니까 그 말고, 그 뭐지? 뭐 깨지 못하는 버그도 몇 개 있어가지고, 좀 막 이렇게 있어도 좀 갇히기가 좀 그랬어가지고. 가끔씩 그런 거 있잖아. 막 깨지 못하는 버그. 그 뭔가 아쉽잖아, 못 깨면.
재밌는데, 레포데. 좀비 게임 중에 제일 재밌어 했던 게 레포데예요.
재밌다고? 아, 레포데 같은 거 좋아하시는구나.
네.
근데 많이, 그 레포데는 자주 하니까 질리지 않아요? 원래 보통? 하다 보면? 자주 하다 보면? 그건 아닌가? 옛날 나왔던 게임이라 나는 많이 해봤어가지고.
아, 얘네 콤비 공격 뭐야.
미쳤다. 콤비네이션. 지금 발전기 돌리고 있긴 하거든요? 좀 버텨봐, 조금만.
멀리 끌고 왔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살려줄게. 저거죠? 올라간 사람.
나 이제 어그로 못 끌 듯. 막거림.
네, 오케이, 내가 보여줄게, 보여줄게. 괜찮아. 보여줄게. 와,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내가 봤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봤어. 도망가, 도망가. 멀리 도망가, 멀리.
치료.
네. 지금 발전기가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 저희? 보인 데가 많아, 발전기가 아직. 근데 애들이 잘 안 돌리나봐, 지금 발전기를. 다 돌아다니고만 있어. 지금 보고 있는데. 발전기 좀 더 돌려야 되는데, 이거?
나만 돌리고 있는데요, 발전기?
아, 지금 살인마 있어서. 잠깐만. 아니, 지금 왜 이렇게 잘 던져? 도끼를? 도끼를만 지금, 아니, 지금 도끼로만 쓰러뜨리고 있어, 애들을. 던지는 걸로.
오케이, 돌리는 중.
저 죽었네요.
양파님. 아, 무리하지 마시지. 잠깐만. 죽었어? 아, 나 이 새끼. 아, 진짜. 아니, 왜 터트리는 거야 대체 여기서.
아, 그럴 수가 안 돼, 또.
아, 저거 왜 터트려가지고. 아, 갔다 갔다. 아, 내가 터트렸다 이거. 아, 어떻게 해야 되니? 어떻게 해야 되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얘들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다시 돌려줄게, 돌려줄게. 빨리 구해줘. 아유, 큰일 났네. 아, 아, 씨. 죽었다, 이거. 아.